이번에 진행하게 된 런포더문 기부런 캠페인은 5월 28일 세계 월경의 날을 맞이하여서 후원자분들과 많은 기업들이 함께 해주셔서 528명의 대상자분들에게 생리대를 지원하게 된 사업으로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여기에 있는 많은 제품들을 이 에코백에 담아서 통영과 거제에 있는 학교 49개소를 통해서 취약계층 및 저소득 가정의 엄마와 아이들에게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아름다운 자연 환경으로 관광업이 발전되어 있는 곳인데 코로나19 이후에 관광 산업의 침체가 지속되고 있고요. 이로 인해서 경제적인 어려움에 처한 가정이 많습니다.
한부모 가정이면서 다문화 가정 학생이 있었는데요. 외식업 종사자로 일을 하다 보니까 코로나로 인해서 어머니의 수입이 점점 줄어들고 있어서 생리대가 부족하더라도 사달라고 말하기가 정말 죄송했다는 학생이 있었습니다. 이번에 생리대를 지원한다고 하니까 받아가면서 정말 행복해했습니다.
528명의 후원자님들 그리고 많은 기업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덕분에 이렇게 좋은 구성품으로 528명의 취약계층 여성에게 지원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잘 부탁드립니다.